그런데 피해를 입은 것으로 추정되는 사람들에게서 공통점이 발견됐습니다.
뭐예요, 공통점이?
대부분 그녀의 가족들 혹은 지인들로부터 세무사라고 소개를 받았다는 겁니다.
아하.
저는 이 사람들이 가족 사기단이라고 봐요. 왜냐하면 아빠랑 말을 맞추고 저한테 얘기한 것들이 있고 돈을 변제하기로 한 날이고 걔 아빠도 저한테 약속을 한 날이었어요.
아하.
그런데 그날도 역시 돈은 주지 않았고 하는 소리가 내가 지금 통화를 했다. 확인했더니 얘네 둘이 지금 맞고소 중이고 그러니까 지금 그것 때문에 얘한테 돈 받아야 될 것도 있고 저한테 그 얘기를 했거든요. 근데 다 아니었잖아요.
아유.
정말 김미영 씨의 가족들도 그녀의 거짓말에 동참했던 걸까요?
네, 안녕하세요. 저 엠비씨 실화탐사대 김건우 피디라고 하는데요.
그런데
혹시 관련해서 제보를 받아서 저희가 몇 가지 여쭤볼 게 있어서 전화드렸거든요.
나는 아무것도 아는 게 없으니까 그 괜히 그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 전화하지 마셔.
아이고.
돈 주는 것도 없고 돈 줄 것도 없고 야, 나 수입도 없으니까 나한테 그런 얘기 하지 말라고 자꾸. 다시 한번 전화하면 넌 죽는다.
그...
아이고.
죽는다?
아이고. 아니, 모른다고 하기에는 증거 자료들이 있거든요.
그러니까요.
이상한데요?
그렇다면 김미영 씨의 남편은 어떤 입장일까?
음.
엠비씨 실화탐사대에서 나왔는데요. 혹시 씨 되시나요?
남편분은 뭐라 하실까요?
네, 현재 피해 상황에 공모한 것처럼 보이게 이렇게 된 상황이 있어서 씨한테도 혹시 이 사실을 인지하고 계셨는지 좀 여쭤보기 위해서 찾아왔거든요.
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그게 실화탐사대 한번 나왔었잖아요.
네. 네.
근데 그때도 어, 좀 그 탐탁지가 않았어요. 그러니까 어, 그러니까 무, 무, 무조건 세무사 사칭이라고 말하기가
네, 어떤 부분이?
응?
뭐 누가 보기에는 그렇게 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.
뭐야, 세무사 아닌 걸 본인이 인정을 했는데요. 뭐가 사칭이 아니라는 겁니까? 자격증이 없는데.
아, 잠깐만 있어봐. 네.
다 있어. 지금 대답하지 마 그냥.
저랑 얘기하고 싶어서 오신 거잖아요. 저랑 약속을 잡고 이야기를 하시죠.
제작진과 추후 만남을 약속한 김미영 씨의 남편. 그런데
그 빌려주신 돈이요. 그거 근데 그 법적으로 진행하면은 못 받아요? 이제 방송까지 혹시 진행하시는 이유가 있으세요? 지금 급하시잖아요. 돈 급하시잖아요. 근데
네.
그거 가족들이랑 얘기해서 마련을 할 테니까 그 방송을 좀 멈춰주세요. 한 번에 마련은 안 되는데 어찌됐건.
그러니까 말은 정리하면 이거잖아요, 그렇죠?
돈 받고 싶어?
방송 안 나가게 해줘. 돈 줄게.
근데
그거 다 못 일말의 염치죠. 저도 대놓고 막.
이 가족은 이런 사기에 대해서 얼마나 알았느냐에 적극적으로 가담했다면 공범이 될 수 있는 것이고 음. 범죄 수익금에 대해서 같이 사용했다. 그러면 자금 세탁의 그 범죄 수익 수수죄로 또 처벌은 가능합니다.
음. 경찰 수사 중 똑같은 방법으로 여러 사람에게 금전적 피해를 입힌 김미영 씨. 그녀를 막을 수는 없는 걸까요?
사기 범죄는 재범률이 오십 퍼센트 이상이에요.
이야.
사기꾼들 중에 반은 또 같은 일을 한다. 사기 범죄자들은 오히려 교도소에 가는 것보다 명예를 잃고 지역사회에서 패가망신을 하는 것을 더 무서워하기 때문에 어, 사기꾼에 대한 신상공개 제도 같은 것들을 검토할 필요가 있다, 그렇게 생각합니다.
그렇죠.